더운 여름이 되면 얼음을 자주 먹죠. 그런데 지금은 냉장고가 있기에 쉽게 얼음을 만들 수 있지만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얼음을 만들었을까요? 오늘은 옛날 사람들의 얼음 창고인 석빙고에 대해 알아봐요. 석빙고는 돌석, 얼음빙, 곧고이라는 한자로 이루어져 있어요. 돌을 쌓아 만든 얼음 창고라는 뜻이죠. 옛날 사람들은 더운 여름에 얼음을 먹기 위해서 석빙고를 만들었어요. 겨울에 얼음을 채취하고 석빙고에 저장하였다가 여름에 사용한 것이죠. 석빙고는 겨울에 채취한 얼음이 녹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지하에 만들어졌어요. 삼국사기, 삼국유사에 따르면 석빙고는 신라 때부터 있었다고 해요. 그러나 신라 때 만들어진 석빙고는 현재 남아있는 것이 없지요. 남아있는 석빙고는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것이에요. 석빙고는 겨울에 강에서 얼은 얼음을 빠르게 옮기기 위해 강 근처에 만든 것이 많아요. 조선 태조는 서울의 한강 근처에 석빙고인 동빙고와 서빙고를 만들었어요. 동빙고는 왕실의 제사에 쓰일 얼음을 보관했고, 서빙고는 냉장고처럼 왕실과 고급 관리들의 음식이나 고기를 저장하거나 치료에 쓰일 의료용 얼음을 저장했어요. 조선 전기에는 이렇게 국가에서 얼음을 관리했답니다. 그러나 점점 상업이 발전하면서 민간이 운영하는 사빙고가 등장했어요. 일반 백성들도 얼음을 이용하기 시작하면서 조선 후기에는 사빙고에 저장된 얼음이 국가 소유의 석빙고보다 훨씬 많아졌어요. 석빙고 중 가장 유명한 경주 석빙고로 석빙고의 네 가지 원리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 경주 석빙고는 환기 구멍은 아래쪽이 넓고 위는 좁은 직사각형 기둥 모양이에요. 출입구에서 들어오는 바깥에 더운 공기가 지붕의 환기 구멍으로 빠져나가서 얼음이 적게 녹을 수 있었어요. 두 번째, 석빙고 지붕에는 잔디를 심어 태양의 뜨거운 열이 석빙고 내부에 들어오는 것을 막았어요. 세 번째, 석빙고의 안쪽 바닥 한가운데에는 경사가 있는 배수로가 있어요. 이는 얼음에서 녹은 물이 석빙고 안에 있으면 다른 얼음이 녹을 수 있기에 얼음에서 녹은 물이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만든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석빙고 안의 얼음은 조금씩 녹으면서 융해에서 발생하는 열을 흡수하여 주변 온도는 더 낮아져요. 즉, 얼음이 녹으면서 주변이 차가워지는 원리를 활용한 것이죠.